안녕하세요. 닥신TV 신지혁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것은 독일에 있는 숙소를 소개시켜드릴 건데, 여기는 nürburgring이라고 프랑크푸르트에서 약 서쪽으로 2시간 거리에 있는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서킷이 있는 동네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이 숙소는 nürburgring 초입에서 약 한 5km 정도 떨어져 있고요. 자동차로는 한 10분, 15분 거리 정도입니다. 자, 저쪽 왼쪽은 이제 리셉션이 있고 체크인을 하고, 그 다음에 보통 숙소는 이쪽 건물입니다. 3층으로 올라가 보면, 자, 이게 이제 숙소 복도고요. 약간 좀 무섭기도 한데, 자, 여기가 제 방입니다. 보여드릴게요. 자, 이쪽은 침구류가 있는데 이렇게 만져보면 완전 빳빳하고 잘 건조되어 있고 엄청 깨끗합니다. 이 침대 시트도 늘 교환하는 것 같아요. 깨끗한 게 느껴지죠. 뭐 아주 넓지는 않지만 여기 숙소 가격이 1박에 한 8만원 선입니다. 다 포함해서. 조식이 무엇보다 진짜 너무너무 아주 수준 있게 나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는 간이 작업을 할 수 있는 책상이 있어서 별건 아니지만 이 바닥에 보면 이런 식으로 발을 닦는 수건인 것 같은데 이런 식의 디테일도 좀 살아있고, 여기 보이는 이런 불 켤 수 있는 게 있는데 불은 안 켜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바깥을 한번 볼 수 있는데 이쪽 위에는 이런 식의 커튼이 있어서 이 커튼을 이렇게 내릴 수도 있고 닫을 수도 있어요. 바깥을 구경해 보면 이 특이한 게 이 문을 열 수가 있습니다. 바깥이 보여요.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 전망이 엄청나게 좋죠. 정말 독일의 시골에 있는 한적한 마을의 풍경입니다. 무엇보다 공기도 너무 좋고 새소리도 좋고, 이렇게 닫아보고 비 올 때 실수로 열어놓으면 disaster가 일어날 것 같아요. 자, 이쪽은 화장실이에요. 자, 샤워 부스가 보면 저는 이런 게 관심 가는데 이렇게 이 샤워 부스가 사각형으로 닫히는 구조예요. 신기하죠? 세면대는 뭐 정말 아주 느껴지실지 모르는데 극단적으로 깨끗합니다. 물때조차 보이지 않아요. 자, 이제 옆에 보면 이런 타월 같은 거 있는데 타월도 보면 상당히 깨끗하고 이게 가지런하게 그리고 잘 건조돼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옷장 같은 게 있는데 옷을 이렇게 걸 수 있게끔, 별거 아니지만 되게 독특한 게 이걸 이렇게 문을 잠글 수도 있습니다. 열쇠가 <laughs> 빠져요.
고속도로 내 앞지르기 차로 계속 주행은 단속 대상입니다. 주행차로로 내려와 주세요.